첫째 항은 A. 두 번째 항은 그럼 AR이에요. 공비가. 세 번째 항은 AR의 제곱 이렇게 될 거야. 얘를 갖다 합칠 거야. 어디까지? 자, 여기서 설명 잘 들어봐야 돼. AR의 N항까지 합을 갖다 구할 거야. 이걸 갖다 SN이야. SN. 됐죠? 얘가 SN이야. 잘 보세요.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양변에다가 공비를 곱할 거야. 뭐를 곱한다고? 공비 곱한다고, 공비. 뭐를 갖다 곱한다고? R을 갖다 곱할 거야. R. 아, 얘네들. 그러면 여기를 한 칸씩 이렇게 밀리면서 쓸 거예요. 그러면 AR이 될 거고, 얘가 곱해져서 AR의 제곱 이렇게 올 거고요. 여기 앞에 있는 게 얘랑 만나서 AR의 n-1이 될 거고, 얘가 R이 곱해져서 여기가 AR의 n제곱이 이렇게 될 거예요. 이제 양변을 뺄 거야. 그럼 얘는 1-R의 SN이 될 거고요. 얘는 이렇게 없어지면서 여긴 A와 뭐가 남냐면 마이너스 AR의 N이 남아요. 얘를 A로 묶으면 1-R의 N제곱이에요. 이렇게. 따라서 SN은 넘어와서 나누면 뭐가 되는 거냐면 1-R분의 A의 1-R의 N제곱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양변에 분모분자에 마이너스를 갖다 곱하면 얘가 이렇게 바뀌어요. A의 R의 N제곱 마이너스 1이 돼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얘랑 얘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얘는 언제 쓰면 되냐면 얘는 공비가 1보다 크면 얘를 쓰면 편해요. 공비가 1보다 작으면 얘를 쓰면 편해요. 왜? 분모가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됐어요? 그런데 공비가 1이야. 그럼 첫 장부터 끝항까지가 어떻다는 얘기야? 똑같다는 얘기잖아. 공비가 1이라는 얘기야. 그러면 첫 항부터 끝항까지 전부 다 A예요. A. 이게 A야. 그러니까 얘가 총 N개가 되는 거니까 이건 결국 NA가 되는 거예요. 그냥. N개를 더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게 바로 등비수열의 합입니다. 그래서 등비수열의 합은 이렇게 하면 돼요. 1-R분의 A의 1-R의 N제곱. 이걸로 하세요. 왜냐하면 이걸로 왜 해야 되냐면 나중에 너희들 수열의 극한도 한다라고 했잖아요. 그죠? 수열의 극한을 할 때 바로 이 등비수열의 무한급수 이거를 해요. 급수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합에 대해서. 그러니까 1-R분의 A의 1-R의 N제곱이 등비수열의 합이다라는 걸 알아두면 된다. 됐죠? 뭐라고요? 다 같이 시작! 1-R분의. 그래, 그거야. 됐죠? 자, 원리합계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거야. 원리합계라는 것은 뭐냐면 원금과 이자의 합계를 갖다 줄여서 원리합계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이런 거야. 내가 예를 들어 A1이라는 돈을 예금을 한 거예요. 연 이율 R로. N년 동안 예금을 했어요. 그러면 나중에 내가 얼마를 찾을 수 있느냐 이런 얘기예요. 근데 여기 읽어보세요. 뭐라고 나왔어요 여기?
읽어봐요. 다 같이 그냥 뭐라고 읽었어요? 단리와 뭐요? 복리. 자, 단리는 뭐냐면 이런 거야. 예를 들어 내가 10만 원을 맡겼어. 연 10%라는 이율을 준대요. 그러면 1년을 지나면 10%니까 10,000원을 받았겠지. 단리는 항상 원금에 대한 이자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2년이 지나도 그냥 이자는 10,000원씩만 붙는 거예요. 이해하세요? 근데 복리는 뭐냐면 원금 플러스 이자에 대한 이자가 계속 붙어나가는 거예요. 됐어요? 그러니까 1년이 되면 이제 11,000원이 11만 원이 됐잖아. 그러면 그 다음 연도에는 11만 원에 대한 10% 이자를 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복리예요. 그래서 복리의 힘이라고 하는 게 엄청나게 큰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은행에서는 그럼 복리로 주겠냐, 단리로 주겠냐? 은행 우리가 돈을 맡겨놓으면 단리로 줘요. 복리로 주면 은행 망해요. 근데 유일하게 복리로 주는 데가 있어요. 그게 어디 있냐면 대부분 어디가? 보험회사가 복리로 줘요. 보험회사가. 그래서 너희들 혹시라도 집에 가서 확인해 보세요. 너희들 개인적으로 너희들 앞으로 연금을 들어가고 있나 확인해 보세요. 연금. 잠깐만. 자, 그러면 단리라는 것은 원금에 대한 이자만 지급하는데 복리는 이자 플러스 원금 플러스 이자에 대한 이자를 주는 거다. 그럼 한번 해볼 거예요. 이렇게 할 거야. 자, 내가 단리를 먼저 계산해 볼 거야. 내가 A1이라는 것을 맡겼어요. A1을 맡겼어. 그러면 1년 후에는 A, 잘 봐요. 여기에 대한 이자가 붙어요. 그럼 이자라는 것은 어떻게 구하는 거예요? 이자는 원금 플러스 뭐예요? 이율이지요. 이율. 이걸 갖다 우리 이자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10만 원에 10%라고 하면 10만 원 곱하기 100분의 10, 이게 바로 이자가 되는 거예요. 이율. 됐죠? 이게 바로 이자입니다. 그러면 이율 AR, 이게 바로 이자예요. 그러면 1년 후에 내가 찾을 수 있는 금액은 요만큼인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갔어요? 그럼 2년 후에는 이자가 또 그냥 요거만 붙어요. 이자가 그냥 얘만 또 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만큼을 찾을 수 있는 거예요. 2년 후에는. 3년 후에는 또 요만큼의 이자만 붙어요. 이게 단리예요. 이걸 갖다 N년 동안 하면 이자가 결국은, 이자가, 봐요? 얘가 몇 개가 붙겠어요? N개가 생길 거 아니야, N개가. 그럼 이거는 결국은 A 플러스 A 곱하기 N 곱하기 R, 즉 A로 묶으면 1 플러스 NR. 요게 바로 뭐냐면 단리로 계산했을 때 원리 합계예요. 원금과 이자를 찾을 수 있는 금액인 거예요. 됐죠? 그런데 시험에서는 전부 다 뭐가 나오느냐? 단리로 안 나옵니다. 다 복리 계산하게 나와요. 너희들 시험에서는. 알았냐? 그러면 복리는 어떻게 계산되느냐? 보세요.
자, 이제 복리는 내가 A1을 맡겼어요. 그럼 1년 후에 이자가 붙을 거야. AR이라는. 그죠? 됐어요? 그러면 이만큼을 찾을 거예요. 그러면 A로 묶으면 얘가 1 플러스 R이에요. 요만큼을 찾을 거예요. 1년 후에는. 근데 2년 후에는 얘에 대한 이자가 붙는 거예요. 얘에 대한 이자가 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A의 1 플러스 R에 얼마? 곱하기 얼마? R. 요만큼의 이자가 또 생기는 거야. 요만큼의 이자가. 그러니까 이제는 찾을 때는 이거 플러스 이거를 찾는 거니까 얘를 계산해 보면 A의 1 플러스 R로 묶으면 얘 제곱이 되겠네. 요만큼을 찾는 겁니다. 됐어요? 그러면 3년 후에는 이제 얘가 원금이 되면서 얘에 대한 이자 A의 1 플러스 R의 제곱에 곱하기 R을 찾는 거예요. 이만큼을 찾는 거예요. 결국은 얼마냐면 얘가 A 곱하기 1 플러스 R의 얼마? 세제곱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N년이 지나면 바로 A의 1 플러스 R의 N제곱의 만큼 돈을 찾는 겁니다. 그럼 이걸 계산해 보면 얼마나 큰 돈이냐면 10년, 20년 이렇게 지나잖아요. 어마어마하게 큰 돈이 돼요. 됐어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집에 가서 확인해보고 나 하나 들어주세요 하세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너희들 나중에 노후에 너희들이 나이 먹고, 왜냐면 너희들은 내가 얘기했잖아요. 응? 너희들은 기본은 나이가 150이다. 평균 수명이 150세를 넘어간다. 하여튼 150만 얘기하면 소연이는 엄청 좋아해요. 응? 그러네. 아니, 어차피 얘기 나온 김에 소연이는 하여튼 150. 내가 보기엔 200, 200 더 좋아하네. 그죠? 이렇게 될 것 같아.
못 쓰잖아요. 근데 너무
자, 문제 볼게요. 공비가 양수인 등비수열에 대해서 2항과 4항의 합이 10이래요. 그럼 그대로 써볼게요. 두 번째 항은 어떻게 구하는 거예요? A, R이에요. 두 번째 항은. 네 번째 항은 어떻게 구하는 거예요? A, R이 얼마? 세제곱이야. 이 합이 얼마다? 10이다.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 그 다음에 4항과 6항의 합. 4항은 AR의 세제곱이 될 거고요. 6항은 얼마예요? 6항은 얼마? AR의 5제곱이 될 거예요. 얘는 얼마? 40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됐어요? 얘를 R의 제곱으로 묶으면, R의 제곱으로 묶었어요. 이렇게. 그러면 AR 플러스 얼마? AR의 세제곱이 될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얘를 얘로 나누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나눠주면 R 제곱만 남으니까 R 제곱이 얼마라는 얘기야? 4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럼 공비 R은 얼마입니까? 양수라고 했으니까 얼마? 2예요. 2. 그렇지? 그러면 2를 갖다 집어넣으면 2 집어넣으면 얼마? 얼마? 10, A가 10이니까 A 첫 장도 얼마? 1이라는 값을 우리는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는 거예요. 됐어요? 그러면 첫 장부터 10항까지 합, 10항까지 합. 자, 공비가 1보다 크면 R-1분의 이렇게 쓰면 돼요. A의 R의 N제곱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2-1분의 첫 장은 1이니까 쓸 필요 없고 2의 N제곱 마이너스 1, 얘가 바로 10항까지 합이 되는 겁니다. 10, N에다가 이제 10만 넣으면 끝나요. 그러면 2의 10제곱은 1024니까 이 답은 1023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됐어요?
자, 이 문제 풀 때도 있잖아요. 이거 아마 책에서는 이런 거 하지 맙시다. 이런 거 하지 마요. 알았죠? 지금부터 내가 설명하는 대로 하세요. 이걸 갖다 해서 이게 계속해서 기억 속에 남는다라면 해도 돼요. 틀리는 건 아니에요, 이게. 이것도 내가 그 다음에 요 이제 앞에 거하고 요거는 설명을 한번 해줄 거야. 해주는데 굳이 이걸 가지고 하지 말고, 알았냐? 지금부터 하는 설명 잘 들어보세요. 자, 잘 들어보세요. 자, 10항까지 합이 10이래요. 그럼 그대로 써볼게요. 10항까지 합 이렇게 될 거야. R-1분의 A의 R의 10제곱 마이너스 1, 얘가 10이래요. 이렇게 그대로 쓸 거예요. 잘 보세요. 그 다음에 20항까지 합은 R-1분의 A의 R의 20제곱 마이너스 1이 될 거예요. 얘가 30이래요. 그런데 여기서 얘가 인수분해가 되죠. 어떻게? R의 10제곱 마이너스 1에 R의 10제곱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지, 그지? 그런데 우리가 여기가 뭐라고 했냐면 요 놈이 얼마? 10이라고 했잖아요. 10. 됐어요? 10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서 R의 10제곱 플러스 1이 얼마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3이라는 사실을 안 겁니다. 그러면 R의 10제곱이 얼마? 2가 된다는 사실을 여기서 안 거예요, 일단. 됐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제 30. 자, 30항까지는 이렇게 될 거예요. R-1분의 A의 R의 30제곱 마이너스 1인데, 자, 얘는 인수분해가 되기를 이렇게 될 거예요. 얘는 R의 10제곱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이잖아. 세제곱, 세제곱에 마이너스잖아. 그죠? 그지? 얘가 이렇게 인수분해 될 거야. R의 10제곱 마이너스 1, 괄호. 얘를 제곱해라, 얘를 제곱해라, 얼마? R의 20제곱 플러스 두 개를 곱해라, R의 10제곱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됐죠? 근데 또 역시 마찬가지야. 여기서 요까지가 얼마였어요? 얼마? 10항까지 합이잖아. 그지? 요거는 10이고요. 됐죠? 곱하기 R의 20승은 얼마예요? 얼마? R의 20승은 R의 10제곱이 2라고 했잖아. 2. 그럼 얘는 얼마인 거예요? 얘의 제곱을 뜻하는 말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얼마? 4가 될 거고요. 그 다음 2가 될 거고 여기가 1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이해갔어요? 따라서 결국은 10 곱하기 이거 얼마야? 얼마? 얼마? 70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됐죠? 그러면 10항까지 합은 얼마? 10. 그 다음은 20항까지 합이 얼마? 20항까지 합이 얼마라고 했어요? 얼마? 30. 그 다음 얼마? 70 이렇게 된다라고 했잖아. 그죠? 여기서 다루는 건 뭐냐면, 뭐라는 거냐면, 자, 이렇게 구하면 돼요. 일단은. 됐어요? 근데 이 책에서는 우리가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 n에 관한 1차식이었어요. 그지?
맞잖아, 그죠? 맞아. 얘네들 내가 얘기하면 저것도 뭔가 구라가 있겠지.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 A에 관한 1차식의 형태를 가졌잖아요. 이렇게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 그래서 A가 바로 공비가 된다는 사실을 금방 알 수가 있다. 하다 보면. 그 다음에 합은 N에 관한 몇 차식을 갖고 있다라고 했어요. 그렇죠. 근데 특징이 뭐다? 상수항이 없는 거였어요. 그래서 사실은 일반항을 구할 때는, 물론 일반항 구할 때는 sn-sn-1을 하면 돼요. 물론 n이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하면 돼요. 됐어요? 구할 때는. 근데 우리 이제 쉽게 하는 방법도 사실 가르쳐 줬잖아. 그죠? 그런데 저기 등차 수열의 그 합에서 상수항이 있을 때와 없을 때 구분하라고 그랬잖아. 그죠? 상수항이 없으면 첫 번째 항부터 등차 수열을 이루는 거다. 상수항이 붙어 있으면 몇 번째 항부터? 두 번째 항부터 등차 수열을 이루는 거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참고적으로. 자, 그러면 이제는 등비수열에 대해서 한번 볼 거야. 등비수열. 우리가 등비수열을 보면 등비수열의 합이 이렇게 될 거야. SN은 얼마? R-1분의 A, R의 N제곱. 요거 이제 분리해서 쓸 거예요. 마이너스 R-1분의 A예요. 여기까지 이해가요? 그래요? 그러면 얘를 갖다 요 놈을 A라고 할 거야. 요 놈을 그냥 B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A의 R의 N제곱 플러스 B. 요 형태가 바로 뭐냐면 등비수열의 합이 돼요. 얘가 등비수열의 합이 돼요. 요러한 형태가. 즉 R의 N제곱의 형태를 갖고 있는 거야. 등비수열의 합은. 그런데 여기서 보세요. 얘가 등비수열의 합이 되고 싶으면, 물론 합이 주어지고 일반항을 구할 때는 얘예요, 얘. 이거예요, 이거. 이거는 어떠한 수열이든지 당연히 이걸 가지고 하는 거예요. 일반항을 구할 때는 합이 주어지고. 됐어요? 됐죠? 그런데 이 등비수열의 일반항도 똑같아요. 합이 주어지면 일반항을 그렇게 구하는 겁니다. 요거는 뭐 어떤 수열이든지 다 똑같은 거예요. 당연하게. 됐죠? 그런데 여기 봐봐. 얘가 등비수열의 합이 되려면, 보세요. 얘가 A라고 놨죠. 얘가 B라고 놨죠. 얘랑 얘랑 서로 어때요? 더하면 뭐가 돼요? 뭐가 됩니까? 더하면. 얘를 A라고 놓고 얘를 B라고 놓은 거예요. 더하면 뭐가 돼요? 0이 돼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걸 모르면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등비수열의 합은 R에 관한 N차식인데, 됐어요? R의 N의 개수와 상수항을 더하면 0이 돼야 돼요. 이렇게 0이 돼야 되는 겁니다. 왜 그런지 이해갔죠? 그럼 이제 문제 볼게요. 자, 다음부터 첫 장부터 n항까지 합 SN이 다음과 같다. 이것이 첫 장부터 등비수열을 이루게 하려면, 첫 장부터 등비수열을 이루게 하려면 과연 K가 얼마가 되냐?
3의 n제곱. 더하면 뭐가 돼야 된다고요? 0. K는 마이너스 2입니다. 이렇게 찾는 거예요. 이해 갔어요? 됐죠? 그러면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다음 문제 볼게요. 자, 그래서 분명히 지금 얘기한 것처럼 어떤 형태를 만들어야 되냐면 여기를 반드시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R의 n제곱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R의 n제곱을 만들어 놓고 두 개 더하면 0이 된다는 걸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마찬가지예요. 얘 보세요. 얘는 얼마? 3의 k제곱 곱하기 3의 n제곱 마이너스 3이죠. 이렇게. A와 B예요. 따라서 두 개 더하면 0이 돼야 되니까 K는 얼마? 1 이렇게 찾는 거라고요. 됐어요?